자, 주식 투자를 사랑하시는 천만 동학개미님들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시장에서 지금 해야 할 것, 아, 철저한 선택과 집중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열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간략하게 어떻게 투자를 하는지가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최근 시장이 뭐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지수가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했는데 내 종목은 좀 지지부진한 경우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말고 다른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낼 거냐? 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매일매일 오늘은 또 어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고 어떤 종목이 올라갔는지가 눈에 계속 밟힐 건데, 지금 시장 자체를 보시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우상향을 하다가 단기적으로 좀 꺾이면 이 특히나 이제 중소형주들 단의 종목들을 보시면 이 추이가 계속 우상향으로 가는 모습들을 보이다가 시장에 한 번씩 조정을 받을 때 크게 크게 조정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시장이 계속 우상향을 하면 상관이 없지만 어, 조금 하락에 대한 부분이 좀 이어진다라고 하면 종목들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쉽게 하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뭐 무조건 내 종목 말고 다른 종목으로 매매를 한다라고 하는 것도 정답은 아니고요. 그리고 무조건 따라가서 매매를 한다라는 것도 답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아, 이 지금부터 언급을 해드리려 합니다. 참고로 작년 같은 흐름으로만 빗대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작년은 그냥 뭐 가지고만 있으면은 웬만한 종목들은 다 수익이 나는 그런 흐름들을 보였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근데 지수가 <clears throat> 이제 코스피는 최근에 고점을 갱신을 하지 못했지만 코스닥은 이제 고점을 갱신을 했죠. 천육십이 포인트 팔월 육일 날 고점을 갱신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뭐 계속 뭐 우상향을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반면에 코스피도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난번 코스닥 우상향으로 고점을 갱신했을 때 흐름보다는 좀 미약한 흐름입니다. 전반적으로 코스닥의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이 더 좋은 반면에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뭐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죠. 어, 단적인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 거래량에 대한 추이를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 십육일 날 거래량이 고점을 찍었었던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태까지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결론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건 뭐 휴가, 여름 휴가에 대한 특수성도 있겠지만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그렇게 크게 매수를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개인만 매수를 해서는 시장 자체가 오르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코스닥도 보시면 음, 최근 거래량이 많이 수반이 됐었을 때가 칠월 구일 시, 시점이었습니다. 칠월 구일 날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결국엔 코스닥도 역시나 추이 자체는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있는 추이다. 그리고 늘어났었던 흐름들을 보시면 이렇게 크게 크게 하락을 했었을 때 매수가 저점 부근에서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실렸고, 아, 결국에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지 않는 이상은 아, 추이 자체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흐름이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거 역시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나오니까 저점에서 좀 받아내려고 하는 그런 매수세가 유입이 됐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시장에 대한 흐름이 좀 지지부진하고 좀 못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게 하루 이틀 이어지면 이제 종목들에 있어서는 상당히 피로감이 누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좀 더 이해를 빨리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아무 종목이나 한번 보겠습니다. 음, 뭐 에스케이바이오스 뭐 이런 종목들은 뭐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다라고 좀 볼 수 있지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들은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뭐 카카오뱅크 뭐 이런 신규 상장 종목 아무, 아무 종목이나 하나 좀 찍어 볼까요? 최근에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찍어 보면 거래량이 제일 많은 종목으로 오늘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제일 많은 종목은 이아이디라고 하는 그런 회사인데요.
그래서 개별주들에 대한 움직임이 좋은 흐름은 시장에 무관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시장이 안 좋으면 이 개별주들은 역시 확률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시-, 앞에서 얘기, 보셨지만 이제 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 상황에서 조정이 하루 이틀 지나면 결국에는 종목들로 매도세가 좀 증폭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시장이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한 세 배 정도 수준으로 종목들이 하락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일 퍼센트 하락을 한다 그러면 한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는 종목들이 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대표적으로 좀 많이 하락을 했었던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을 보시면 뭐 이해가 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은 나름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는 흐름들이라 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도 그렇게 큰 의미는 뭐 볼 수 없다라고 보고 있지만, 뭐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는 이제 팔월 사일 날 지수가 상승을 하면서 같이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들을 보였죠. 참고로 팔월 육일 날 장중 고점을 코스닥이 갱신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그 전부터 이제 상승을 시장이 하면서 같이 상승을 했다라는 건데, 지금 이틀 동안 시장이 좀 지지부진한, 삼 일 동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 보니 결론적으로 어 시장은 그렇게 크게 하락을 하진 않지만 종목들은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이 선택과 집중을 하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차라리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그나마 좀 좋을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애매한 흐름에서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시장이 계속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한 이틀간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종목 자체는 손절 라인, 생각했었던 손절 라인보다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그러면 되레 다시 저점 부근에서 자리를 잘 잡고 매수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러니 지금 시점에서는 무분별하게 따라가서 매수를 해서 기다리는 것보다는 확실한 종목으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차라리 올해 말 내년까지 한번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하는 종목을 슬슬 좀 매집을 할 수 있는 단계로 볼 수 있는 게 좋다.
예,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환매라고 해서 오늘 올라간 종목들을 무턱대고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좋으니, 예, 어제도 에코프로가 좋았고 오늘도 에코프로가 좋았지만 장중에는 마이너스 거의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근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을 때 과연 몇 명이나 마이너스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개인 투자자들은 백이면 백 올라갈 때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를 못 한다는 거죠. 그럼 분명히 올라갔을 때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 플러스 팔 퍼센트인데 플러스 팔 퍼센트에서 매수, 이제 고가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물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종가가 삼 퍼센트 플러스가 났지만 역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제 물려버리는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그래서 이차전지를 따라가자고 하니 타이밍 잡기가 상당히 좀 까다롭고, 그렇다고 해서 뭐, 뭐 최근에 좀 좋았었던 대북 관련주들을 들어가자고 하니 또 오늘 북한에서 또 유감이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연락사무소 통신을 또 두절시켰죠. 어, 그런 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투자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어떻게 반응을 할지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뭐 당분간은 좀 큰 틀에서의 어떠한 제스처는 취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차라리 조정받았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들을 따라 매수를 하는 거면 백이면 백 다 백점 백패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말씀을 드리지만 마이너스권 음봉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버릇을 기려, 기르시는 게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시점에서는 무조건 따라가서 매수를 한다? 그거는 백전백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차라리 순환매를 노리시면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고, 무조건 잦은 매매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겠다? 그것도 역시나 쉽지 않다 음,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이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는데, 참고로 이십삼 조짜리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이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때 과연 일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삼십 퍼센트까지 누가 보유를 하고 있겠습니까? 개인들은 절대로 오늘 시점에서 매수를 이 퍼센트, 장 초반에 시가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해도 뭐 삼 퍼센트, 이 점 오팔, 이 점 오팔 퍼센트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해도 뭐 한 십 퍼센트, 오 퍼센트만 넘어가도 팔려고 아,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칠, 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짧게 먹고 많이 먹지도 못하죠. 그리고 손절은 크게 크게 하고, 예. 고스톱 칠 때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스톱을 할 때는 많이 많이 스톱을 해서 많이 점수를 최대한 뭐 쓰리고에 광박에 피박에 까지 하면서 스톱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죽을 때는 딱 삼 점으로 죽는 게 좋-, 좋다. 그거를 좀 감안을 하시면 무조건 지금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매매를 한다라는 것도 어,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는 차라리 연말이나 내년까지 좀 두고 보겠다라고 하는 종목들을 슬슬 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좀 보시는 게 좋다. 아, 그리고 차라리 애매하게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낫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